샬롬, 말씀과 함께하는 새로운 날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새 힘을 주셔서 말씀이 주시는 능력으로 하루를 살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뭔가를 말씀하셔서 그래서 일이 착착착착 진행되고 있어요. 그런데 뭔가 꼭 필요한 사람이 빠졌다거나 아니면 준비가 다 됐다고 생각했는데 출발 직전에 가장 중요한 어떤 일에 빈자리가 딱 생겼다. 이때 사람들이 굉장히 당황하게 되겠지요. 오늘 본문의 이야기에 그런 내용들이 나와요. 어떤 이야기인지 궁금하시죠? 오늘 말씀 묵상해 볼까요? 에스라 8장 1절부터 20절 말씀 듣고 오겠습니다.
제8장.
아닥사스다 왕이 왕위에 있을 때 나와 함께 바벨론에서 올라온 족장들과 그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비느하스 자손 중에서는 게르솜이요, 이다말 자손 중에서는 다니엘이요, 다윗 자손 중에서는 핫두스요, 스가냐 자손 곧 바로스 자손 중에서는 스가랴니 그와 함께 족보에 기록된 남자가 150명이요, 바핫모압 자손 중에서는 스라히야의 아들 엘여호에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00명이요, 스가냐 자손 중에서는 야하시엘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300명이요, 아딘 자손 중에서는 요나단의 아들 에벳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50명이요, 엘람 자손 중에서는 아달리아의 아들 여사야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70명이요, 스바댜 자손 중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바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80명이요, 요압 자손 중에서는 여히엘의 아들 오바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18명이요, 슬로밋 자손 중에서는 요시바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160명이요, 베베 자손 중에서는 베베의 아들 스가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8명이요, 아스갓 자손 중에서는 학가단의 아들 요하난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110명이요, 아도니감 자손 중에 나중된 자의 이름은 엘리벨렛과 여우엘과 스마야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60명이요, 비그왜 자손 중에서는 우대와 사붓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70명이었느니라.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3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이에 모든 족장 곧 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마야와 엘라단과 야립과 엘라단과 나단과 스가랴와 므술람을 부르고 또 명철한 사람 요아립과 엘라단을 불러 가시뱌 지방으로 보내어 그곳 족장 잇도에게 나아가게 하고 잇도와 그의 형제 곧 가시뱌 지방에 사는 느디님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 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이스라엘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뱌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 18명과 하사뱌와 므라리 자손 중 여사야와 그의 형제와 그의 아들들 20명을 데려오고 다윗과 방백들이 레위 사람들을 섬기라고 준 느디님 사람 중 성전 일꾼은 220명이었는데 그들은 모두 지명받은 이들이었더라.
아멘. 우리가 함께 읽어서 들어서 아시지만 이 8장도 2장처럼 이름과 또 숫자들이 자꾸 나옵니다. 그렇죠. 이게 무슨 소린가 싶어요. 2차 귀환자 명단이에요. 그런데 이 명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다시 한번 안정된 삶을 버리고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이제 복구해서 살아야 할 도시, 불편하고 쉽지 않고 누구도 가려고 하지 않는 그런 도시로 돌아가기로 결심한 사람들의 이름, 그 명단, 숫자 이런 것들이 지금 나온 거예요. 정말 멋진 분들이죠. 에스라가 이 멋진 사람들과 함께 아하와 강가에 모여서 3일 동안 머물면서 마지막 점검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그때 큰 문제를 하나 찾아냅니다. 15절에 보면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펴보니까 그 중에 레위 자손, 레위 지파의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것을 찾아낸 겁니다. 제사장은 있었지만 성전에서 예배를 돕고 찬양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이런 일들을 레위 사람들이 하거든요. 그런데 한 명도 없는 거예요. 제사장만 있어선 예배가 될 수가 없어요. 성전의 예배가 제대로 이루어지려면 레위 사람들이 꼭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없다는 거예요. 심각한 문제죠.
에스라가 이 심각한 문제 앞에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낙심하거나 아니면 아유 없으니 그냥 가보자 이렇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바로 지도자들을 불러서 대책을 세우기 시작하는데 사람들을 가시바라고 하는 곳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간절하게 부탁을 해요. 17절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 자를 꼭 데리고 와라 라고 부탁해요. 에스라의 간절한 요청 덕분에 결국 레위 사람들이 다시 오게 되었고 에스라가 돌아오는 일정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자, 그 결과가 어떻게 되죠? 18절에서 우리가 그 핵심을 엿볼 수 있는데요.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반복해서 에스라에 나오는 표현이죠. 선한 손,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와주셨대요. 그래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왔는데 세레뱌라고 하는 사람이 왔고 그의 아들들이 왔습니다. 에스라가 정말 열심히 노력했는데 하나님의 선한 손이 에스라의 노력보다 더 놀라운 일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세레뱌라고 하는 명철한 사람, 지혜로운 사람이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에스라서를 쓴 저자는 왜 이 레위 사람이 없는 이야기를 이렇게 자세하고 길게 썼을까요? 성전을 중심으로 하는 공동체를 다시 세워야 하는데 레위 사람들의 역할이 정말 중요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보니까 하나님의 큰 사역도 빈자리가 생길 수 있더라. 그런데 그때 낙심하지 말고 열심히 찾고 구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위해 필요한 일꾼도 간절히 찾으면 보내주시더라. 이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성전을 섬길 레위 사람이 없다. 이건 정말 심각한 일이었는데 그런 에스라의 걱정, 그것이 어쩌면 추수할 일꾼을 찾으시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우리를 연결해 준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에스라는 성전을 섬길 사람이 없다는 게 그의 안타까운 마음의 표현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추수할 것은 많은데 추수할 일꾼이 적은 것을 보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추수하는 주인에게 부탁해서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고 해라.
하나님 나라에 언제나 가장 중요한 존재는 사람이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에스라가 보낸 지도자들이 요청했을 때 명철한 사람 세레뱌가 응답해서 공동체를 살리는 중요한 역할을 했죠. 하지만 인류 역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과 죄인인 우리 사이를 다시 해결해주고 연결해줄 명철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친히 한 사람을 보내주시죠. 누구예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만들어주시는 유일하고도 완벽한 답이 되시는 분입니다. 에스라가 모든 일을 해낼 수 있었던 건 하나님의 선한 손 덕분이라고 고백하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받은 것도 교회에서 섬기는 것도 모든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일에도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하죠. 그 하나님의 선한 손은 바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 하고 계시는 예수님, 임마누엘의 예수님이십니다. 자, 이제 이 말씀이 우리 이야기가 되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질문이 필요해요. 우리가 사는 집, 우리 가정, 또 우리 교회, 내가 속한 공동체, 일터든 뭐 학교든 공동체에 레위 사람의 자리가 비어 있지는 않습니까? 예배하는 자리, 찬양하고 기도하는 자리, 다음 세대를 가르치고 섬기는 일꾼의 자리가 비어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용기를 줍니다. 빈자리를 보고 어쩔 수 없지라고 포기하지 말고 에스라처럼 안타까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기도하면서 찾아야 한다는 것을 에스라에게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공동체 안에 숨겨진 일꾼들을 찾아낼 수 있는 눈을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이 시대의 세레바 같은 일꾼들을 보내주십시오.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주님, 제가 바로 그런 사람 되겠습니다 라고 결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모두가 꺼리는 섬김의 자리, 아무도 보지 않지만 필요한 섬기는 자리, 우리가 그렇게 결심하고 그 자리에 나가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를 붙잡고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자, 여러분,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선한 손으로 붙잡고 도우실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 공동체의 빈자리를 보며 안타까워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생기게 해주시고, 기도하며 일꾼을 찾고 또 그 일꾼을 보내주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또 내가 그 자리를 채우는 한 사람 되기로 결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샬롬.